방제를 바꿔야 되나?
아, 중대 발표로구만. 저희의 중대 발표를.
중대 발표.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고요, 사실. 중성화 수술 아니고요. 치질 수술 아니고요. 대학원 가는 거 아니에요. 자, 뭐냐, 바로 가인이와 제가 월요일부터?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. 뭐죠?
그건 바로 건강해지기 프로젝트입니다.
건강 프로젝트로 가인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운동을 하면서 저희가 목표치를 딱 정해놓고 딱 100일? 딱 100일 동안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한다? 그러면은 아가씨들 앞에서 바로 시원하게 벌칙 시원하게 받겠습니다. 가인이의 목표는 벌크업이죠?
네.
벌크업을 하고 식단은 같이 하고, 근데 가인이는 약간 식단을 꼭 지킬 필요는 없어요. 그냥 계란만 먹으면 되거든요. 되게 안 건강한 것만 안 먹으면 되지만.
매일 2개 계란 먹기.
네네. 저는 아예 살찌는 거 쫙 끊고, 제가 허리가 아픈데 이게 허리가 아픈 이유가 삼수할 때요. 그 한 달 만에 6kg가 찐 적이 있거든요. 이게 갑자기 살이 확 찐 사람이 이게 아픈 증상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. 제가 그래서 일단은 좀 빼보고요. 바로 할 거예요.
벌칙 메이플 아이디 삭제로 하면 바로 지킬 듯.
네.
제 벌칙 공략이 바로 그거예요. 제가 만약에 100일 지났는데 목표치에 도달 못한다 그러면 저 메이플에 있는 마네킹, 제 비싼 엘로디 헤어부터 해서 제 마네킹 싹 깔겠습니다. 싹 다.
저희의 공약은 그겁니다. 제가 만약 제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했다? 그러면 바로 카이저 색깔 한 번 더 돌리기입니다.
일단 블랙 없애버리기.
네, 블랙 없애고 이제 다시 내가 피 땀 흘려 모은 나만의 돈으로 다시 검정 만들기. 슈발!
그거랑 가인은 하나 더 있어요. 우리 귀여운 라푼젤 마냥 탑 위에 있는 우리 점프 공주님 보이시죠? 우리 공주님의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.
돼지로.
우리 공주님이 돼지가 되는 걸 원하지 않는다면 아가씨.
무조건 미친듯이
<laughs> 점프는 무슨 죄냐고요?
주인을 잘못 만난 죄입니다. 그리고 예린 아가씨가 또 이제 만약에 제대로 안 된다? 그러면 한 가지 더 벌칙이 뭔지 아세요?
가인이가 직접 제 앞머리를 <laughs> 잘라주는.
여러분들 아시죠? 저 기본 앞머리 이 크기부터 시작하는 거 3cm네. 전 기본 3cm부터 시작합니다.
벌칙이 비대칭이죠. 그쵸? 제가 너무 세죠? 저는 현금으로 치면 100만원이 날아가요. 공개 트름 금지도 너 메이플 유니온 6000 찍기 어때?
그게 뭐야?
유니온 좋네. 그래서 너 만약에 메이플에 캐릭터 선택 칸 없으면 너 돈 주고 늘려야 되잖아.
이상한 코드 입고 쇼핑하면 어때요?
그럼 너 돈 드니까 또 안 할걸?
와.
가인저투세 1335예요?
아니 그걸 말하시면 어떡해요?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?
검색하면 나오거든요. 그럼 6,000원 빡세고 여기 가인이 캐릭 있네.
아이 창피해. 아이 정말 창피하게.
3,000?
3,000? 한 달 만에 무조건 만들어야 되는 거야. 그럼 200을 얼마 해요?
1,700을 더 채워야지, 1,700을. 그러니까 100짜리를 17개 키우든가, 한 150짜리를 10개 키우든가.
대학원 원서 내기.
벌칙. 가인이는
카이저 색깔 갈아올 갈기. 한 달만!
한 달간 점프 돼지로 <laughs> 개명.
돼지령. 개명. <laughs> 점프야!
메이플 유니온 3000 달성입니다. 현재 1335예요. 저는 메이플 마네킹 저장한 거 싹 다 갈기.
아, 이거는 아가씨 너무 센데. 하나만, 마네킹 하나만 딱 갈기.
에이, 그럼 너무 가인이가 직접 손수?
아, 앞머리가 이제 여기까지밖에 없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래, 헤어만 갈기, 성형만 갈기로 마네킹을 너무 가는 거 다 갈면 진짜 이거 자기 이거 눈물 펑펑한디.
반만 갈면은 멋이 안 살잖아. 갈 거면 한 방에 갈아야.
그럼 헤어만 싹 갈기.
그래서 헤어.
헤어만 딱, 헤어만. 헤어만 딱.
아니, 성공하면 되잖아. 성공하면 되지. 성공하면 되잖아.
맞아.
아니, 목표치를 우리가 막 너무 말도 안 되게 하지 않을 거예요.
아, 이거는 그 헬스 선생님이랑 상담을 해서 3개월 만에 건강하게 뺄 수 있는 게 어느 정도입니까? 3개월 만에 뭐 벌크업 얼마 정도 가능합니까? 해서 물어보고, 아, 이건 이 정도까지가 아마 한계일 것 같습니다 하면 이제 그 딱 거기까지 할 거예요.
네. 너무 무리할 정도로 우리 막 하루에 풀떼기 2개 먹고 막 배고파서 죽을라 그러고 막 그러진 않을 거예요.
예. 맞다, 맞다.
성공 보상을 그래 해야지.
성공은 뭘 할까?
가족 사진 찍기 어때?
쩐병 이렇게 안고?
안고
가족 사진? 괜찮을 것 같은데?
프로필 사진을 대신할
대박인데? 가족 사진!
이걸로 간단한 굿즈 같은 거 엽서나 간단한 굿즈 만들어서 아가씨들 선물하기.
좋다.
좋지? 아, 나 근데 다이어트를 한다 해놓고 제대로 성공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단 말이다.
야! 이번에는 제대로 해. 나 네 선생님 인스타 아니까 너 먹는 거 사진 바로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낼 거야. 저는요, 어떻게 살 찌울 거냐면요, 인터넷에 보니까 조폭식 살찌우기가 있더라고요.
나 소름이 쫙 돋아. 아,
그거대로 한번 이번에 해서 제대로 살, 그니까 조폭식 살찌우기가 뭐냐면, 일단은 자죽을 졸라 시켜.
뭔데? 뭘 먹어야 되는데 조폭식은. 아, 말해줘. 잘 쭉?
자죽이 진짜 칼로리가 높대요. 자죽이 되게 칼로리가 높아. 그니까 밥을 먹고 나서 자죽을 한 사발 드링킹해. 그러면 나는 한 번에 두 끼를 먹게 되는 거야. 그러고 나서 조금 배가 출출하다 싶으면 이제 그때 바로 덴마크 요구르트 드링킹해.
저게?
다 칼로리 높은 걸 겁나 먹는 거지.
그러다 조폭되면 어떡해.
<laughs> 아니, 그럼 이제 그때는 이제 진짜 문신 돼지국밥 형님들이랑 어깨빵하고 안녕하십니까 형님 하는 거지 뭐.
안 돼!
나 이제 저기 호객행위하러 간다. 잘 있어라.
안 돼!
<laughs>
안 돼! 조폭되면 안 된다!
마스크도 안 쓰고 나 저기 호객행위하러 간다.
클러치백 메고.
축구박스 오십시오. 축구박스 오십시오 형님들 이런다 이제 나는.
<laughs> 아니, 거울 앞에서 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.
어.
이거 아시죠? 이거 1.5kg 아령을 들고 힘들게 바들바들 하나 둘 막 이러고서.
이거? 어.
근데 옆에 이따만한 아령을 든 사람이 이렇게 하고 나서 니 해라 이러고 옆에 또 똑같이 경치 이따만 사람이 또 하는데 나는 옆에서 이렇게 열세 왜 내 옆에서 하는데?
근. 이러면서.
자랑하려고? 니 내 옆에서 하냐고? 어?
한 번만 더 해줘.
하나 이러고 이딴 거 하나 둘, 둘, 둘 하는데 할만하네. 열받아. 얼마나 수치스러웠는지. 열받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.
너무 웃기다.
와이드 스쿼트도 했다고요? 정말 대박으로 했지.
서로 감시하고.
가인 아가씨 벌크업 성공하셔서 그 헬서를 참교육 주시.
좋다.
그때 저 민소매 입고 가려고요. 민소매 입고 탱크탑 해가지고 이거 근육 다 보여주고 이따만한 것도 할만하네.
레깅스 입고 딱.
나도 똑같이 할만하네 했을 거야.
<laughs> 할만하네.
나도 똑같이 할만하네.
<laughs> 할만하네.
고개 이렇게 쓸 하고 고개 한번 깠다가 할만하네.
할만하네.